이 벌레는 몇백 년 동안 죽어 있었는데 물에 닿는 순간 순식간에 살아나면서 개무섭게 빠른 속도로 자라더니 투명한 몸에 긴 촉수를 가진 기괴한 모습이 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자가복제 능력까지 가지고 있어서 눈 깜짝할 사이에 둘로 쪼개져 버렸죠. 다들 당황하고 있던 그때 갑자기 생물학 선생님의 손이 이상한 벌레에게 물렸는데 그 대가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였습니다. 다음날 학생들은 기괴한 벌레를 보려 어항을 확인했는데 벌레들이 사라져 있었죠. 알고 보니 선생님의 몸에 기생해서 더 많이 분열해 모든 사람들을 감염시키려고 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공격을 당할 위기에 처한 지미는 이뇨제를 꺼내서 선생님에게 꽂아 넣어버렸는데 놀랍게도 이뇨제가 벌레의 천적이라 선생님이 바로 쓰러져 버렸죠. 기괴한 벌레에 대해 알아보기로 한 그들은 쥐를 잡아서 실험을 시작해봤는데 죽은 벌레 위에 물을 한 방울 떨어뜨리자 벌레가 긴 촉수를 뻗어 쥐의 몸속으로 파고 들어갔습니다. 벌레가 숙주의 몸을 조종할 수 있다고 판단했고 그들이 벌레의 시체를 해부했는데 쥐 안에 있던 것은 분열체였고 모체를 찾으면 벌레를 전부 박멸해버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죠. 한편 학교에는 점점 더 많은 분열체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체육 선생님이 운동장에서 벌레에게 감염됐고 즉시 벌레가 선생님을 조종하기 시작했습니다. 교장 선생님은 야근을 시켰을 뿐인데 그는 교장을 저세상으로 보내버리려고 했습니다. 교장 선생님은 황급히 도망치기 시작했고 사무실 밖에는 담임 선생님이 서 있었죠. 담임 선생님이 문을 열어주자 두 사람은 체육 선생님을 사무실에 가둬버렸는데 교장 선생님은 자기가 살았다고 안심했지만 알고 보니 담임 선생님도 이미 벌레에게 당한 뒤였습니다. 그렇게 교장 선생님도 벌레에게 조종당하기 시작했죠. 다음날 학교는 평상시처럼 수업을 시작했는데 교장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신체 검사를 받게 한 뒤 모두들 미친 듯이 물을 마셨습니다. 이때는 이미 벌레의 존재를 아는 학생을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학교 사람들이 벌레에게 조종당하고 있었죠. 그래서인지 그들에게 이유 없이 시비를 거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미의 친구 한 명도 얼굴이 꿈틀거리기 시작했죠. 벌레는 친구를 조종해 재빨리 문을 뚫고 도망가게 했는데 아마 모체와 합류하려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녀만 따라가면 분명 모체의 위치를 알 수 있다고 생각하고 추적을 시작하는데 이런 벌레가 몸에 들어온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